중국이 하루에 22,000개의 기업이 생겨났습니다. 일주일이나 한 달이 아니고 하루입니다. 하루. 하루에 22,000개. 엄청난 기업들이 생겨난 거죠. 그만큼 중국은 창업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짧은 기간 내에, 수개월 기간 내에 상표를 수십 건 혹은 수백 건 출원했다. 이거는 상표 브로커라고 의심을 해볼 수 있다는. 그리고 또 내가 화장품 업체인데 예를 들어 의류에도 등록을 해요. 선글라스에도 출원을, 아니면 또 핸드폰에도 출원해요. 커피에도 출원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안녕하십니까, 이종기 변리사입니다. 네, 제가 한 25년 정도 이렇게 특허청 공직생활을 했었는데, 공직생활을 하면서 예전에 이제 중국 유학을 갔었습니다. 유학을 가고 한 5년 반 정도 있다가 중국 특허청에 1년 정도 이렇게 파견을 갔었는데, 그때 5년 사이에 중국이 너무나 많이 변해 있었던 거예요. 그 유학 가 있을 때는 모든 게 뭐 현금만 통하는 그런 사회였다고 하면은, 제가 파견관으로 갔을 때는 현금이나 카드가 아닌 모든 생활이, 일상생활이 모바일 앱으로 다 해결되는 그런 세상이었어요. 그래서 너무나 빠르게 변한 이 중국을 보고, 아, 여기서 뭔가 한국인으로서 많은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겠다, 어떤 발전의 어떤 공간들이 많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퇴직을 하고 중국 현지 법인에 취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2년 반 정도 이제 생활을 하다가 작년 코로나 때문에 작년 10월 말에 이렇게 귀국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는 중국 특허법인의 한국지사장 그리고 제 명의의 특허사무소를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뭐 잘 아시겠지만은 중국이 이제 코로나가 이제 통제가 되면서 주요 국가 중에서 굉장히 가파른 경제 성장률을 기록을 했죠. 금년 1월 달에는 뭐 18.1% GDP 성장을 이루었는데, 그리고 특허 상표 시장을 말씀드리면은 그동안 한 10년 정도, 최근 한 10년간 중국의 어떤 경제 성장률이 한 6%대의 어떤 성장을 보였다고 하면은 특허 상표 시장은 20% 이상의 그런 어떤 성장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특허하고 상표 출원 건수가 전 세계 출원 건수의 50% 이상이 중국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그 미국에 이은 G2지만은 특허 상표 분야에 있어서만큼은 압도적인 G1입니다. 미국보다도 훨씬 많은 그런 어떤 출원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면 중국이 왜 이렇게 특허 상표 출원이 증가하고 있느냐? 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 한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은 저는 창업과 연관된 좀 관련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작년 통계를 보면은 중국이 하루에 22,000개의 기업이 생겨났습니다.
일주일이나 한 달이 아니고 하루입니다. 하루. 하루에 22,000개 엄청난 기업들이 생겨난 거죠. 그만큼 중국은 창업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 창업이 기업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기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특허하고 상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어떤 특허 상표도 굉장히 출원량이 증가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이제 중국의 어떤 특허 상표 어떤 시장의 큰 변화 중에 하나라고 하면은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5배까지. 이게 뭐냐면은 고의적으로 남의 권리를 침해했을 경우에는 손해배상액의 5배까지 부과한다는 아주 강력한 어떤 그런 법이 제정이 됐고, 또 중국 상표와 관련해 가지고는 상표 심사 기간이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중국 상표를 출원해서 등록받는 데까지 뭐 10개월에서 한 1년 정도 걸렸다고 하면은 지금은 한 7, 8개월 정도면은 이렇게 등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어떤 특허와 그 상표 어떤 시장 변화들이 굉장히 지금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을 두 가지 꼽으라고 하면은 첫째는 이제 그 상표 브로커 문제입니다. 그럼 상표 브로커가 뭐냐? 한마디로 이제 상표로 가지고 이제 장사를 하는 겁니다. 상표를 가지고 사고 팔고 하는 거죠. 거기 이제 표를 보시면은 중국 특허청에서 규정한 상표 브로커가 이제 요런 행위를 하는 사람을 상표 브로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타인의 상표를 대량으로 모방해서 선등록을 한다든지, 유명인의 이름이나 상호를 대량으로 출원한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사용을 목적이 아니고 상표 로열티를 목적으로 상표를 사오던 행위, 이런 부분들을 이제 상표 브로커라고 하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상표 브로커로 인해서 우리 기업들이 입는 피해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상표 대리기구가 굉장히 좀 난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변리사 시험이 있어 가지고 변리사 시험 통과를 해야 특허 상표 대리 행위를 할 수 있는데, 중국은 특허는 특허 변리사 시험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표는 2003년도에 그 폐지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상표는 누구든지 시장감독국에 신고만 하면은 상표 대리 업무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격이 함량이 미달이 되는 그런 어떤 상표 대리 사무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된 거죠. 지금 아마 통계적으로는 그 6만 개 가까운 어떤 상표 대리 사무소들이 생겨났는데, 그러다 보니까 과다 경쟁이 돼가지고 굉장히 많은 부작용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까 그 상표 대리기구가 굉장히 난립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제 막 그 과다 경쟁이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름 뭔가 이제 살 길을 이제 찾다 보니까 일종의 이제 그 상표 대리기구들, 대리사무소들이 상표 브로커 역할 비슷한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중국에 출원된 거를 다 검색을 해가지고 이게 우리나라 기업 상표라고 생각이 들면은 이걸 우리 기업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이 당신 상표가 중국인에 의해서 선점이 됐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공고가 됐으니까 이 기간 동안에 이 신청을 해라 라고 이제 우리 기업들한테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내 상표가 중국인에 의해 가지고 선점이 됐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상표 대리사무소에서 알려주니까 thank you죠. 좋긴 좋죠. 근데 그렇다면 이 메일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 메일을 보낸 사무소에 이 사건을 의뢰해야 되느냐? 이거는 또 차원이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최근에 이제 그런 메일들을 많이 받는다고 제가 연락을 많이 받고 제가 제 고객들한테도 그런 메일을 많이 받습니다. 받는데 그렇게 알려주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마운데 실제로 이제 대응을 할 때는 그 메일을 보내준 그 사무소가 아니라 좀 중국에 권위 있는 특허 사무소나 아니면 잘 모른다고 하면은 한국에 있는 특허 사무소를 통해서 대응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 뭐 그렇게 메일을 보내주는 중국 상표 대리 사무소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어떤지 또 얼마나 대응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사실 그런 거 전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는 섣불리 어떤 사건을 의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2019년도에 상표법이 개정이 됐는데 가장 핵심은 사욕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악의적 출원은 등록을 금지한다는 게 이제 가장 핵심입니다. 이게 뭐냐면 곧 상표 브로커 출원한 상표는 등록을 거절시키겠다는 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표법이 개정되고 난 다음에 중국이 어떤 상표 브로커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제재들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많은 사법 가이드라든지 규정도 나오고, 그러다가 금년 3월에는 특별행동 강화 지침이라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작년 11월 달에 시진핑 주석이 공산당 집체교육에서 뭐 지식재산권을 보호를 해야 된다라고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실천 방안의 일환으로 어떤 악의적으로 남의 상표를 출원하는 행위를 근절하겠다는 그런 목표하에 10가지 행위를 쭉 나열해 놓고 여기에 해당되면은 상표 브로커로서 굉장히 우리가 강한 제재를 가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이제 10가지 행위에 보면은 뭐 타인의 아주 독창성이 강한 상표를 모방했을 경우 이런 게 이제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 상표 브로커를 뭔가 건절하겠다는 중국 당국의 의지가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문제입니다. 이 상표, 내 상표가 선점이 됐는데 이 사람이 상표 브로커인지 아닌지 사실 모르죠. 뭐 중국 심사관이 이제 심사를 할 때 이 사람은 상표 브로커하고 빨간 도장을 탁 찍어주면은 좋겠지만은 뭐 그렇지도 않거든요. 그러면은 이 상표 브로커인지를 어떻게 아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은 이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짧은 기간 내에 수개월 기간 내에 상표를 수십 건 혹은 수백 건 출원했다. 이거는 상표 브로커라고 의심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내가 화장품 업체인데 예를 들어 의류에도 등록을 했고 선글라스에도 출원을 했고 아니면 또 핸드폰에도 출원했고 커피에도 출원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상표를 사용할 목적으로 출원한 게 아닌 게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많은 상표들을 사직했을 경우에는 상표 브로커 볼 수 있고, 또 출원이나 어떤 그런 경영 범위하고 전혀 상관없는 상표에다가 상품에다가 출원했다면은, 신청했다면은 그것도 상표 브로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상표 브로커라고 의심을 하고 대응을 하면은 우리 기업들의 그런 어떤 그 성공 가능성이 좀 높아져 나갈 수 있죠. 아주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김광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김광춘은 2013년, 2014년 정도부터 이제 우리 기업의 상표들을 선점을 했었어요. 그래서 선점을 딱 해놓고 우리 기업들이 이제 중국에 진출하면은 네 상표 필요하지, 내한테 사가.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했죠. 처음에는 우리 기업들이 뭣도 모르고 그냥 중국에 이제 진출을 해야 되는데 내 상표가 벌써 선점이 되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사람한테 많은 돈을 주고 그 상표를, 자기 상표를 받은 거예요. 돈 많이 주고 산 거죠. 그 몇 천만 원에서 많은 어떤 기업들은 뭐 몇 억을 주고 이렇게 자기 상표를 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김광춘은 뭐 자기의 어떤 이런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떳떳합니다. 오히려 우리 기업을 탓하는 거죠. 우리 기업들이 지재권에 대한 상표에 대한 인식이 없어가지고 출원 못한 게 그걸 왜 내 탓으로 돌리느냐. 내가 그나마 내니까 상표를 출원해서 우리 기업을 오히려 보호해주고 있는 거다. 만약에 다른 중국 사람이 등록해놨으면 너 어떻게 할 뻔했냐. 이런 식으로 일종의 적반하장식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 기업들한테 오히려 이제 우리 기업 탓으로 이제 돌리고 이렇게 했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또 나름 이렇게 좀 공을 세우게 됐습니다. 어떤 측면에서 이제 공을 세우냐면은 2013년, 2014년 이때부터 이제 그 우리 기업들의 상표를 출원해가지고 이제 팔고 막 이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당시에 특허청에 있었는데 우리 기업들한테 계속 그런 건의가 들어왔습니다. 이 김광춘 때문에 내 상표 선점당했고 김광춘한테 어쩔 수 없이 내가 돈을 주고 내 상표를 샀다. 이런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중국 상표국하고 청장회담이나 아니면 실무회의 할 때 계속 김광춘 얘기를 했습니다. 김광춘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굉장히 애로가 많다. 이렇게 했더니 이제 그때부터 이제 중국 상표국에서 이 김광춘을 눈여겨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 실제로 보니까 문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김광춘을 계기로 해가지고 중국이 상표 심사 기준도 만들고 또 규정도 개정하고 사법 해석도 만들고 그 상표 브로커와 관련되는 많은 규정들을 그때부터 막 이렇게 새로 제정을 하고 개정을 하고 이렇게 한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어떤 제도를 굉장히 많이 정비시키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김광춘이가 굉장히 많이 공을 세운 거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김광춘을 이렇게 이제 표를 보시면은 김광춘이가 이제 블랙리스트에 올라와 있거든요. 상표 브로커로. 그 심사관들은 김광춘이가 딱 출원하면은 신청하면은 이거는 이제 색안경을 끼고 보는 거예요. 거절될 확률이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김광춘이가 자기 이름으로 출원하는 게 아니고 저렇게 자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열 몇 개 되는 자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계속 출원하는 거예요. 근데 저 자회사가 또 블랙리스트에 올렸다. 그러면 저 자회사 없애버리고 또 다른 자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또 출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그 자회사 설립해서 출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김광춘이가 중국에 있는 상표 매매 사이트라고 있어요. 이렇게 거기 보면은 김광춘의 상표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 대부분 이제 우리 기업 상표인데 이거는 뭐 1,000만 원에 팔겠다, 뭐 1,500만 원에 팔겠다 하고 이제 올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김광춘이는 우리 기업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악의 존재죠. 아직도 여전히 자회사 이름으로 해서 우리 기업들 굉장히 많이 괴롭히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중국에다가 빨리 상표를 신청해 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내가 중국에 진출해보고 사업 진행 상황을 봐가지고 상표를 신청하겠다? 이거는 이미 늦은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죽었다 깨어나도 중국 시장은 진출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출원하면서 중국에도 상표를 같이 출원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내 상표가 굉장히 독특한 뭐 문자라 아니면 도형으로 되어 있다고 하면은 이게 저작권으로도 해놓으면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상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화장품이라고 하면은 화장품에다 내 상표를 등록을 해놓으면은 화장품만 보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작권을 등록을 해놓으면은 상품 종류 가리지 않고 모든 상품에 대해서 다 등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작권으로 해놓으면은 비용도 적게 들고 등록받는 데까지 시간도 빨리 걸리고 또 많은 상품에 있어 가지고 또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작권을 해놓으면 좋고요. 그리고 또 유사한 상품에도 이제 같이 출원을 해놓으면, 등록을 해놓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이제 선글라스 업체다. 그럼 내 상표 A라는 상표를 이제 등록을 했어요.
그러면은 뭐 모자라든지 안경 이런 것도 다 어떤 태양광을 차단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잖아요. 근데 똑같이 모자도 A 상표고 누가 A 상표를 등록을 했고 또 양산에도 누가 A 상표를 등록했다 그러면은 누가 봤을 때는 이 동일한 생산업자가 생산한 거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내가 비록 뭐 양산이나 또 모자를 생산하는 업체는 아니지만은 내 상표를, 선글라스의 상표를 출원하면서 등록을 하면서 이런 유사한 상품에도 같이 등록을 해놓으면은 좀 더 이렇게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참 이제 우리 기업도 이제 가장 좀 골치가 아픈 상황인데, 내 상표가 벌써 이제 브로커에 선점을 당했어요. 그럼 이거를 찾아와야 되잖아요. 이제 찾아와야 되는데 찾아오는 방법은 이제 상표가 이제 출원 신청이 되면은 한 5, 6개월 있다가 중국 심사관이 심사를 해요. 심사를 해가지고 거절 이유가 없다면은 3개월 동안 공고를 하게 됩니다. 이게 출원 공고라고 하는데, 이때 이제 누구든지 이 상표가 거절 이유가 있다고 하면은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상표가 만약에 중국 사람에 의해서 선점됐다. 근데 그 상표가 지금 출원 공고가 되었다. 그러면은 이의 신청을 하는 거죠. 아, 이 상표는 원래 내 상표였고 내 상표인 걸 뻔히 알면서 이 사람이 신청을 한 거니까 이거를 등록을 거절시켜 주시오 라고 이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상표 브로커가 선점한 상표가 등록이 되어 버렸어요. 그러면은 무효 심판을 제기합니다. 이 상표는 무효 사유가 있기 때문에 무효를 시켜야 된다 라고 이제 무효 심판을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상표 브로커가 이제 아까 사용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어떤 상표 양도나 이런 목적으로 이제 상표를 등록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표 브로커들은 상표를 등록을 해놓고 사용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상표를 만약에 뭐 다른 사람한테 팔았다고 하면은 목적 성공한 거지만은 만약에 뭐 양도를 못했어요. 그럼 3년 이상 그 등록되고 난 다음에 3년 이상 그 상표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이 상표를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취소를 시켜주시오 라고 불사용 취소 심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표 브로커에서 내 상표가 선점이 되었을 경우에는 이의 신청을 통하는 방법, 그리고 등록이 되었을 경우에는 무효 심판이나 불사용 취소 심판을 통해서 내 상표를 찾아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쭉 많은 기업들을 이렇게 쭉 만나게 되면은 가장 많이 묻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겁니다. 우리 기업이 내가 중국 기업하고 뭐 분쟁이 생겼을 경우에 과연 이게 재판이나 어떤 심판이나 재판에서 과연 공정하게 그 재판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좀 그런 의구심이 충분히 이유가 있었고, 실제로 이제 그렇게 또 불공정하게 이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었지만은 최근에는 중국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특히 이제 미중무역 전쟁 거치면서 어떤 그런 재판의 공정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국에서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특허나 상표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특허 법원처럼 지식재산 법원이 북경, 상해, 광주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식재산 법원 같은 경우에는 외국 기업이라고 해가지고 불리하게 재판하고 이런 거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제 통계를 봐도 외국 기업들의 어떤 승소율이 국내 기업 승소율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뭐 중국에서 분쟁이 생겼을 경우에는 우리 기업이 불리할 것이다 라는 인식은 떨쳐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그런 어떤 그 사법 보호 환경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리나라 그 중소기업 53개 중소기업이 여러 명의 상표 브로커 해가지고 상표 선점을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은 이제 저희 사무소에서 의뢰를 받아서 진행을 했는데, 거기에는 또 김광춘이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53개 기업이 한꺼번에 이제 대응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저희 사무소에서 이 사건을 받으면서, 물론 이제 중국의 상표를 등록해 놓은 우리 기업도 있었지만은 중국의 상표를 출원조차 안 한 그런 우리 기업들도 있었고, 심지어는 우리나라에도 등록을 안 한 그런 우리 기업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야, 이런 기업들은 참 우리 기업들이 이기기 어렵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2019년도 말에 이 결과가 나왔는데 우리 53개 기업이 모두 다 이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 물론 이제 사무소에서 어떤 상표 브로커의 어떤 악의성을 입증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나름 이제 대응을 잘한 측면도 있지만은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거는 중국 당국이 어떤 악의적으로 남의 상표를 선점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하게 지금 잣대를 들이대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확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53개 기업, 53건이 전부 다 이길 줄은 사실 생각도 못했거든요. 100% 이제 우리 기업들에서 다 이긴 걸 보면서, 야, 정말 앞으로는 우리 기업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 예전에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내가 중국에서 분쟁을 제기해도 과연 내가 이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있었다 그러면은 지금은 환경이 많이 좋아졌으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